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이후를, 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요, 요 내용이 사도행전 이 장에도 나오는데요. 바로 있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에 여러 나라에 흩어져 있던, 어, 안 믿던 유태인들이 명절을 맞이해서 고향에 돌아왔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 입에서 여러 나라 언어, 각종 방언이죠. 여러 나라 언어가 터지는 그 사건에 대해서 이 비유를 들죠. 베드로가 이 비유를 들었는데 여러 나라 말로 여러 나라 말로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했을 때 그 방언이 무엇인지를 여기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오순절 사건이 성령이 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방언을 떠나서 성령이 임하는 사건, 그와 동시에 여러 나라 말이 터졌잖아요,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보면서 같이 볼까요? 그 후에 내가 내 신 성령을 만민에게, 여러분들 만민에게 부어준대요. 엄청난 사람에게 부어줄 거래요. 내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죽고 나서 이 땅에 내 아들 예수를 믿는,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에게 내 영 성령을 부어줄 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특별한 영혼에게 부어주는 게 아니라, 특별한 영혼에게 부어주는 게 아니라 내 아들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누구나 다 부어준다는 보편적인 성령의 임재를 말해요. 자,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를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어떤 특정 목회자나 특정 직분자가 아니라 누구든지 성령이 임하게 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거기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여러분들, 내 신을 만민에게, 내 신을, 내 영을 부어줄 건데 내가 남종과 여종에도 부어줄 거래. 그랬더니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이십구 절의 말씀을 뭐라 하냐면, 봐라, 남종 여종이니까 남자 목회자 여자 목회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편적으로 있잖아요. 누구에게나 성령이 임하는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 부어준다니까 또 내 신으로 부어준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역자에게 부어주는 게 아닐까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준다는 그 관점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이십구 절은요.
또 다른 시간대에 뭐 또 다른 사건으로 성령을 부어준다는 게 아니라 이십팔 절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근데 있잖아요. 이십구 절에 요 구절 가지고 남자 목회자, 여종이니까 여자 목회자도 존재한다라고 고집을 펴요. 근데 우리는 말씀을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있잖아요. 이걸 가지고 여자 목회자가 있다 그래가지고 수많은 여자 목회자들, 지망생들, 또 지금도 목회하는 분들의 자아를 부수지 못하는 거예요.